저도 맨날 자다 깨다 자다 깨다 12시간을 자도 피곤해요. 불면증.
반복을 해요. 잠이 올 때까지 문지르세요.
싫어요. 아, 집중.
모든 힘을 모아서 집중을 해서 파스를 해요.
헬스.
나소교!
<laughs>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붙이시면 <laughs>
네. <laughs>
건강하게 다혜보자.
안녕하세요. 김다혜입니다.
네.
아, 요새 잠 못 드는 분들 너무 많으시죠. 저도 맨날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해서 지금 눈에 다크서클을 가리기에 바쁜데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불면증, 잠이 잘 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신 한의학 박사님, 김기옥 박사님 계십니다.
안녕하세요. 예, 김기옥입니다. 잠을 얼마나 깊이 자느냐. 그러니까 우리가 뭐 쉬운 말로 업어가도 모르겠다 할 정도 자면은 피로도 풀리고 갈등도 해소되고 다 그런데,
맞아요. 네. 아, 네. 네.
머리에 피가 너무 많이 몰리고 기운이 너무 많이 몰린 것을 끌어내려야 돼요.
네. 네. 아, 네.
그러면은 잠이 오는데, 사실 이렇게 자다 보면 더워서 또 밤늦게 텔레비전 드라마 보다가 그런 것 잔상 때문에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하면 10시간을 자도 부족하다는 얘기입니다.
아, 맞아요. 네. <laughs> 아, 제가 그래요. 12시간을 자도 피곤해요.
그래서 이 잠이 안 오시는 분들, 오늘 특별히 제가 알려드리는 이 체조법, 그리고 안 올 때 뭘 해야 되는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리려고 그래요.
<laughs> 네. 어. 네. 아,
우선은 족욕이라고 그러죠.
족욕.
네, 뜨거운 물에다가 발을 담그고 있으면 열을 끌어내려줘요.
네.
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 거예요. 이게 가만히 누워서도 머리에서 물이 쭉 빠져 내려간다고 생각을 하세요.
네.
점점 점점 내려간다고 생각을 하다 맨 마지막에 발바닥까지 왔다고 생각하면 열을 세는 거예요.
네. 네. 내려간다고?
그래서 발바닥에 정신 집중을 하고 하나, 둘, 셋, 넷 이런 식으로 해서 열을 세요.
열을? 네. 아, 몇 번을 해요?
또 다음에 또 계속 반복을 해요. 잠이 올 때까지.
올 때까지?
예. 그러면 이제 할 수 없이 또 일어나세요.
<laughs> 아, 이런.
침대에 앉아서 우리가 발바닥에 보면 요 용천이라는 데를 여기를 막 문지르세요.
네. 아, 네.
또 발을 바꿔서 문지르세요.
싫어요. 아,
그러면 또 잠이 올 것 같아. 이제 침대에 누우세요.
네. 아, 네.
이제 누운 상태에서 가운데 손가락을 손바닥에 대고 모든 힘을 모아서 집중을 해서 또 풀어.
집중. 네.
그래서 숨을 들이쉬면서 모아서 힘을 모았다가 또 하고 침을 다 빼는 거죠.
아,
그런 식으로 반복을 하다가 잠이 오면 자면 되는데 잠이 안 와요.
네. 아, 네.
도저히 안 온다.
그럼요. 네.
그러면 이제 파스를, 예, 발바닥에다 저 종아리에다가, 예, 저기요, 이리 와보세요.
파스요? 안 아픈데?
나조교!
예, 용천은 바로 여기에 여기 요렇게 시옷자로다 이렇게 된 데입니다.
아유, 손 어떡해. 아.
여기에다가 발을 계속 바깥쪽으로 밀면서 이렇게, 예, 이렇게 해주는 거고, 자기 전에 요 발 뒤에 종아리에다가 한가운데 여기도 이렇게 시옷자처럼 갈라지는 데가 있거든요.
네. 바깥쪽으로 문질러요. 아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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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가운데. 예, 예.
거기에다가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.
네.
이 파스를, 아무 파스나 이거를 붙이고 자면은 아무것도 안 해도 잠이 잘 와요.
아무 파스를요? 아무. 네. 오, 신기해.
예.
나 당장 해봐야겠어.
예.
어?
여기는 승산이라는 혈이 있어요.
승산.
승산이라는 혈이 바로 요 포인트에 있는데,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붙이시면 잠이 잘 와요.
아. 네. 네. 아.
<laughs> 맞습니다.
잠오는 버튼이네요. 용천혈이랑 여기 승산이랑.
예, 승산혈이라고 그래요.
아, 신기하네요.
승산혈. 예. 그리고 이제 우리가 먹는 것 가지고 도움이 되는 게 있어요.
네. 아, 상추 토끼 먹으면 좋으니까.
상추. 예. 근데 이 상추가 노지에서 컸어야 돼요.
네.
비닐하우스에서 크면은 효과가 없어요. 노지에서 키운 상추를 많이 먹으면 잠이 잘 와요.
추를.
근데 겨울에는 어떻게 합니까?
그러니까.
상추 대를 말려놨다가 차를 끓여 먹으면 돼요.
상추 대를 어디서 구해요, 요새?
건재 약방에 가면은 외과라는 게 있는가 물어봐서 외과를 구해다가 해도 되고, 지금이라도 상추를 키운 다음에 말려서 그걸 차로 다 먹는 거예요.
건재 약방. 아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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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맛이 있을까요?
맛으로 먹는 것은 아니고 약으로 먹는 거죠. <laughs> 예, 아니 그 상추는 생으로 먹고 대를 말려두면 겨울에도 상하지 않고 먹을 수가 있습니다.
상추차는 또 처음 먹어보는데. <laughs> 네. 아. 예. 네.
그걸 잘라가지고 그냥 끓여서 수시로 먹으면 잠이 잘 와요.
네. 와.
그래도 이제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.
네. 아.
어른들은 하루에 3시간 자면 도저히 잠이 온다.
네. 맞아. 네.
4시간 이상 잠을 못 잔다.
맞아요.
그런 분들은 이제 병원에 가서 제가 치료해드리는 파동 치료기로다가 해서 그거를 계속 하시면은 한 3, 4일만 해도 이제 주무시기 시작을 해요.
네. 네. 아.
지금은 컴퓨터에 프로그램이 되어 있는데 앞으로는 간단한 키트를 지금 만들어서 누구나 스위치만 딱 키면 프로포폴을 맞을 필요가 없습니다.
네. 어. <laughs> 물어봐.
<laughs> 이 프로포폴이라는 것 자체가 향정신성이라고 해서 뇌에 영향을 미쳐요.
우와. 예. 맞아요. 예. 아.
그거를 되도록이면 안 쓰고 이렇게 훈련을 통해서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고, 예, 이제 파동 치료 같은 비약물 치료 그런 것 같은 걸로 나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죠.
아, 신경 안 쓰지. 네. 네. 또 있습니까?
아, 뭐 이제 이 정도로.
<laughs> 몇 가지 말했죠, 오늘?
<laughs> 예.
용천혈을 마사지한다.
그렇죠.
두 번째로는 승산에 파스를 붙인다.
승산에 붙인다.
그리고 세 번째는 머리에 피를 쭉 발 끝으로 내리는 느낌으로 집중한다. 네 번째는 파동 치료를 한다. 다섯 번째는 상추대를 말려갖고 그 차를 먹는다.
네.
여섯 번째는 노지에서 자란 상추를 먹는다. 일곱 번째는 네.
숨을 들이쉬면서 가운데 손가락을 모았다가 힘을 내쉬면서 전신의 힘을.
아직도 이제 잠 못 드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 방법을 오늘부터 하나씩 해보고 여러분들 꿀잠 주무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끝났어요?
<laughs>